어떠세요, 언니?
어, 시원해요. <laughs>
이제 큰일 났다. 언니 이제 딴 데 못 간다. 어, 다른 데 절대 못 간다.
안 그래도 아까 그 말씀 드렸어요.
네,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미니쌤이 머리 잘한다 그렇게 소문났대요. 근데 이게 다 내가 내조를 잘했을 거야. <laughs> 그냥 난 게 아니야. 내가 내조를 하고 막 집안 안팎으로 막 그래 하니까 이게.
아, 집안 안까지?
그럼요. 바퀴가 아니고 막 입이 다 했도록 이렇게 해야지. <laughs>
아, 나 진짜 너무 웃긴다, 진짜.
야, 신랑이잖아, 신랑. <laughs> 내 좋아한다, 얘가 돈 잘 버는 마누라. <laughs> 돈 더 잘 벌으라고. 그래서 내가 맨날 이러면 샤넬 사줄래, 배트 사줄래, 아파트 사줄래 이러면서.
내가 공사 치냐면서 나한테. 나 근데 미안한데 없다, 이러면서.
<laughs> 그거 아니면 내가 응.
쌤들 나중에 미용실 이거 올리실 거잖아요, 홍보하는 거.
그쵸.
그러면 쌤들 만남하는 것도 한번.
<laughs> 이거는 이제 여기 와야만 나랑 놀 수 있어. 여기 안 오면 나랑 못 놀아. <laughs> 근데 모르잖아. 내가 이렇게 재밌는 사람이고 여기 오면 웃고 갈 수 있다는 거를 사람들 몰라.
그러니까 예고편으로.
예고편으로.
어.
아, 예고편 나쁘지 않지. 아, 근데 아, 예고편도 비싼데 나는. 아, 진짜 나 고급 인력인데.
그러니까 살짝만.
살짝만. 아, 내가 맨날 그 홍보글도 내가 올렸거든요, 네이버에. 그래갖고 내가 원장님한테 5만 원 달라고 안 되겠다. 이제 한 건당 5만 원이라면서.
두 분이 원래 아는 사이신 거죠?
아니, 여기가 처음 만났어요.
며칠 안 됐어, 며칠 안 됐거든. 나 너무 웃긴다, 진짜.
그럼 그때 오픈 날에도?
네.
아.
<laughs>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언니랑 얘기했을 때 있잖아요.